반갑습니다. 죽림자람교회 양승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3년 마지막 날입니다. 그동안 저의 원문으로 보는 성경 시청해 주신 것 감사드리고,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신앙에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에 원문으로 성경을 보고 있는데, 도움이 되시면, 그리고 도움이 될 것 같으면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주셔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다시 신약으로 돌아와서 요한복음 1장 28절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십시다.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Ταῦτα ἐν Βηθανίᾳ ἐγένετο πέραν τοῦ Ἰορδάνου, ὅπου ἦν ὁ Ἰωάννης βαπτίζων. Τῇ ἐπαύριον βλέπει τὸν Ἰησοῦν ἐρχόμενον πρὸς αὐτὸν καὶ λέγει· Ἴδε ὁ ἀμνὸς τοῦ Θεοῦ, ὁ ἀεὶρ τὴν ἁμαρτίαν τοῦ κόσμου. 번역을 해보십시다. Ταῦτα ἐν Βηθανίᾳ, 베다니죠. Εν in 베다니아에서 ταῦτα, 이 일이 ἐγένετο, 일어났습니다. 이 베타니아에서 이 일어났는데, πέραν τοῦ Ἰορδάνου, 그러니까 이게 요르다누, 요단강이죠. 요단강을 가로질러 있는 그 베다니아, 베다니라는 마을에서 이 일이 일어났는데, 이 요르다누, 이 요단강은 ὅπου ἦν ὁ Ἰωάννης, 요한이, 세례 요한이 βαπτίζων, 세례를 주던 그런 장소였지요. 이 일이 베다니아에서, 요르단가에 있는 베다니아에서 일어났는데, 그 세례를 주는 그 다음 날에 βλέπει, 보았다는 겁니다. 요한이 보았습니다. τὸν Ἰησοῦν, 예수님을 보았다는 거예요. ἐρχόμενον πρὸς αὐτόν, 그에게 ἐρχόμενον 다가오는 예수님을 요한이 βλέπει 보았다는 겁니다. καὶ 그리고 λέγει 그가 말하기를 ἴδε 보라 ὁ ἀμνὸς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ὁ αἰρῶν τὴν ἁμαρτίαν τοῦ κόσμου. κόσμου는 세상이죠. 코스모스, κόσμου 같은 말이에요. 세상의 ἁμαρτίαν 죄입니다. 세상의 죄를 αἰρῶν 지고 가는 하나님의 ἀμνός 어린 양이다 라고 요한이 말했던 것이죠. 왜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증거를 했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증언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알아보지 못합니다. 심지어 당시의 종교 지도자였던 대제사장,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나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로 알아보지 아니하고 나사렛 이단, 심지어 나사렛 이단 괴수라고까지 했죠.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인 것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이신 것을 사람들에게 증명하고 증거해야 되는데 그 증인이, 그 증거자가 요한인 거예요. 요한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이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ὁ ἀγνὸς τοῦ Θεοῦ ὁ ἀείρων τὴν ἁμαρτίαν τοῦ κόσμου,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밝히 드러내서 증거했던 것입니다. 뒤에 말씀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요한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고 메시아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어린 양 그리스도로 알고 이렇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거할 수 있었냐면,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세례를 베풀면서 천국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르쳐 주기를, 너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언젠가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분이 올 것이다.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례 요한에게 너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언젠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냐면, 너가 세례를 줄 때에 그 머리 위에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된다면 그 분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것을 너가 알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요한에게 가르쳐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그 많은 사람들을 세례를 주면서 한 번도 그 머리 위에 성령이 임하는 사람을 볼 수 없었는데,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면서 예수님 머리 위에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는 모습을 저가 보고 하나님이 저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줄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가 이런 하나님의 계시로 또 성령의 임하심으로 알게 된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저가 백성들에게 담대하게 분명하게 밝히 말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거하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이렇게 세례 요한이 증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알아보지 못하고 결국은 나사렛 이단 괴수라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 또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의 그 고발과 모함에 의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지 않고 지금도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지요. 얼마나 무지하고 얼마나 안타깝고 불행한 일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백성들에게 선지자로 인정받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 우리의 죄를 지고 구속하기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셨어요. 증거하셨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예수님의 33년의 삶을 통해서 자신의 아들인 것과 보내신 메시아임을 하나님이 증명하셨죠. 그리고 그 이후에 성령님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리고 2000년의 교회 역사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나사렛 이단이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그리스도인 것을 증명하셨고 지금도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고 그리스도이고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역사적으로 수많은 사람들과 또 하나님 자신이 증거하고 보여주어도 그 증거를 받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너무나도 많은 것이죠. 왜 사람들이 심판을 받아서 지옥에 가야 되는가? 이렇게 구약으로부터, 성경으로부터, 세례 요한으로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 또 제자들로부터, 또 2000년의 그 교회 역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고 증거하고 믿을 수 있도록 알리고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그런 증거를, 그런 증명을 받아들이지 않고 부인하고 믿지 않는 그런 무지함, 그런 완고함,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은 심판을 받고 불행한 자리로 가게 되는 것이죠. 아주 재밌는 비근한 그 예를 들자면, 모세가 바로와 애굽 백성에게 하나님이 자기를 보냈음을 증명하지 않습니까? 그냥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10가지 기적과 재앙을 통해서 바로와 애굽 백성에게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로 자신을 증명해요. 하나님이 바로와 애굽 백성에게 모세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라는 사실을, 이스라엘의 인도자임을 증명하는 겁니다. 어떻게 사람인 모세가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고 나일강을 피로 만들고 그 나일강에서 헤아릴 수 없는 개구리가 올라오게 하고 티끌을 이로 만들고 해의 빛을 어둡게 만들고 장자들 다 죽이는 그런 일들을 벌일 수 있겠어요. 모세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선지자이고 인도자임을 지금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애굽의 바로와 애굽의 백성은 그런 하나님의 증명하는 그런 모든 기적을 10번이나 체험하면서도 결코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죠. 모세를 믿으려고 하지 않죠. 그렇게 믿지 않으려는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증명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아니했던 그 완고한 마음 때문에 결국은 홍해의 바로는 그의 군사들과 함께 죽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세례 요한을 통해서, 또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또 예수님이 일으키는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그 이후에 바울과 또 2000년의 교회를 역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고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모든 증거를 받아들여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 것이고, 이런 많은 입체적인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증거를 무시하고 그 증거에 대해서 외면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으면 그 무시하고 무관심하고 증거를 받아들이지 않은, 그래서 믿지 않은 그 책임을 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의 이 증거가 얼마나 중요한 증거인지 모릅니다. 이 증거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사는 것이고, 이 하나님이 보내신 신실한 세례 요한의 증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바로처럼 심판 속에 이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세례 요한의 증거를 우리 모두가 받아들여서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여 믿는 가운데 다 구원의 자리에 또 축복의 자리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 이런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고집을 피우고 무시하고 외면해서 하나님의 징계 심판의 자리에 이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